최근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 대책이 나오면서 금융권에서도 본격적인 대출 억제 방안을 다시 내놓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여전히 서울에만 9만 건 이상의 아파트 매물이 쌓인 상황에서 한국 경제 침체와 부동산 매수세 실종 분위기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SC제일은행이 3월 26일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생활안정자금 주담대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다주택자를 대상으로 한 대환대출과 추가 주담대도 중단하며 역전세용 전세보증금 반환 목적의 주담대를 제외한 퇴거대출도 제한합니다. 농협은행은 3월 21일부터 서울지역 조건부 전세대출 취급을 중단합니다. 선순위 근저당 감액이나 신탁등기 말소, 임대인의 소유권 이전 등의 조건과 동시에 받는 대출은 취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올해 1월 조건부 전세대출 취급을 재개한 지 두 달 만에 다시 중단하는 것으로 사실상 전세 끼고 주택을 구입하는 갭투자를 억제할 방침입니다. 금융당국은 최근 강남권 등에 대한 토지거래허가 규제를 발표하면서 금융권에서 대출 관련 자율관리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장 올해 7월부터 DSR 3단계 등 강력한 대출 규제 시행이 예정된 상황에서 시장의 예상보다 더 빠른 시기에 대출 억제 정책이 다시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금융위 관계자는 올해 안정적인 가계대출 관리를 위해서 금융권 등에서 선제적으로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